이거 안 되나? 어. 이 싼타페인데 어, 시흥 카센터에서 고객이 하나 달아달라 그러길래 싸이크론 칠. 그래서 여기를 지금 장착하는 중에 그 붕붕 밟아봤지만 뭐 괜찮은데 반응 분명히 늦지 뭐. 그래서 이제 여기 배터리도 들고 그래서 throttle body 같은데 다음에 끼면은 좋은데 분명히 이제 높이 솟아 있단 말이야. 여기가 파이프가 이제 올라오는 파이프가 높아 이거는. 그리고 뒤에 이게 이렇게 봐도 카본이 별로 없어. 어, 보통은 찐득하게 나오거든. 어, 그래서 내가 좀 몸 상태도 좀 좋지 않고 그래서 그냥 이쪽에다 꼽- 꼽을 거야. 여기, 여기, 요 안에다가. 그럼 이제 돌면서 막 들어가니까 돌면서 탄다 이거야. 그래서 연소가 그 굉장히 빠른 거지. 터보 lag, 저속 반응 지연, 굼뜬 현상도 없어진다 이거라. 응? 아, 그리고 덜 밟을수록 변속이 빨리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연료 절약도 같이 오는 거고, 또 이게 브레이크도 강화돼요. 신기하죠? 음, 또 악셀 가속하고 뛰면은 좀 감속이 심한데 그런 것들이 아, 그 현저히 줄어. 그러니까 탄력 주행도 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악셀 펌프질 안 해도 되는 거고, 그 연료 절약도 어, 팍 되는 거지. 영구적이고 스테인리스 사이클론이. 어.